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이화여대 교수 김모 교수의 간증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월 이십오일 이 땅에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납니다. 공산당이 물밀듯이 밀고 내려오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한강 다리를 폭파시켜 버리게 됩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그 한강 다리가 유일했기 때문에 많은 피난민들이 피난을 가지 못한 채 그 피난을 하기 위해서 한강변으로 몰려 나오게 됩니다. 혹시나 자신을 건네줄 배가 있을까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강으로, 한강으로 몰려 나와 배를 찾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이 교수님도 당시에 그 젊은 분이었기 때문에 그 일행에 섞여서 배를 찾아서 이리저리 한강변을 수색하며 돌아다녀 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 한 나룻배가 한강변을 거슬러 오더니 자기 일행으로 다가오더랍니다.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 저 배를 우리 쪽으로 인도해 주셨구나 라는 그 확신이 들면서 감사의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배가 도착하자마자 이때를 기다렸던 듯이 피난민들이 그 나룻배 안으로 어, 서로 먼저 타겠다고 아우성을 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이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들이 꽉 빼곡하게 차게 되었는데, 너무 많은 사람이 타다 보니까 배가 가라앉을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사공이 소리칩니다. 한 사람은 반드시 이 배에서 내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대로는 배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모두가 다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꼭 한 사람은 내려주셔야 합니다. 사공이 한 사람을 좀 내려달라고 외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탄 피난민들 어느 누구도 그 사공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서로 자기가 지목이 될까봐 고개를 푹 숙이고 사람의 시선을 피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그곳에 남으려고 애를 썼다고 합니다. 한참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배에서 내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 상황에서 누가 내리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리면 이제 공산당에 의해 잡히든지 또 피난을 못 가서 또 그들에게 또 수모를 당하게 되는지 뭐 이렇게 생사를 가늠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내린다, 배에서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자 사공이 또 재촉을 합니다. 이대로는 배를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은 반드시 내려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러자 가운데 있던 한 젊은이가 벌떡 일어나더니 사람들을 해치고 배 밖으로 내렸다고 합니다. 내려서 그 한강 그 둔덕을 넘어가는 그 젊은이를 바라보면서 이 교수님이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 없구나.
그 멀어져가는 그 젊은이의 뒷모습을 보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사건으로 인해서 희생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깊이 깨닫게 되고 자기 인생의 좌우명으로 희생해야 산다라고 하는 이 신념을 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의 일생을 이끌어온 힘이 하나 있다면 바로 희생이라고 하는 그 단어 한마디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희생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어, 보여준 그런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을 수밖에 없지만 한 알의 밀이 죽으면 죽어서 또 다른 많은 생명을 살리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앗이 그 싹을 틔우고 그 싹을 내는 그 광경을 아마 목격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아마 씨앗을 키우면서 생명이 어떻게 자라는가를 아마 관찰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싹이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그 싹을 이렇게 들어서 그 밑을 보면 씨앗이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문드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씨앗이 가지고 있는 힘이 그 싹으로 다 이동하기 때문에 씨앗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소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씨앗은 소멸되지만 그 씨앗이 가지고 있는 그 생명력이 싹으로 옮겨지면서 그 싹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이십 배, 삼십 배 그런 열매를 거두게 되면서 하나의 밀이 죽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와서 빠른 시간 내에 이 나라의 어떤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그 결정적인 이유를 하나 들라고 한다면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십자가의 이 희생정신을 본받아 희생하는 데 앞장섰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라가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을 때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던져서 나라를 구하기 위해 힘쓰는 이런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기독교가 생명력 있는 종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 민족이 살아나는 이런 놀라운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젊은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종교 가운데 가장 오래 남아있을 종교는 어떤 종교라고 생각하십니까? 불교, 유교, 천주교, 기독교. 이 종교 가운데 이 땅에서 가장 오래 살아남을 종교가 있다면 어떤 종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그 설문조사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입니다. 왜 기독교가 이 땅에서 가장 오래 남을 종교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에 이런 답을 했다고 합니다. 기독교는 희생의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안에 많은 문제들이 있고 또 불미스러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는 있지만, 그러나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이 십자가를 통한 이 희생의 정신만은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이 희생정신이 오늘날까지 기독교로 하여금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움직이는 그런 종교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건너온 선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선교사들 가운데 자기의 생명을 바쳐 조선을 사랑하고 조선을 위해서 헌신한 그 선교사가 한 분이 있습니다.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이 여성 선교사인데, 이 여성 선교사는 천구백칠 년에 이 땅에 도착을 합니다. 개성에서 사역을 시작하면서 특히 어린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헌신하게 됩니다. 그가 이 땅에 도착했을 때 나이가 몇 살이냐? 스물네 살이었습니다. 성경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조선으로 건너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참 불행한 것은 이 땅에 온 지 구 개월 만에 급성맹장염에 걸리게 됩니다. 급성맹장염은 뭐 오늘날 그 의학기술로는 뭐 얼마든지 그냥 쉽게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이지만 당시에는 의료기술이 열악했기 때문에 급성맹장염에 걸리면 뭐 수술할 의사도 없을 뿐만 아니라 치료약도 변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구 개월 만에 급성맹장염으로 쓰러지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 땅에 와서 사역한 기간이 구 개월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선교사가 스물네 살에 와서 스물다섯 살에 사망하게 되는데 이 선교사가 마지막 죽으면서 남긴 유언이 있습니다. 그 유언이 뭐냐면 그 자기 그 고향 캔사스의 그 젊은이들에게 조선으로 와달라라고 하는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이 계속해서 조선을 위해 선교에 이러한 열정을 가지고 와달라. 그의 유언을 접한 그 캔사스의 그 청소년들이 은혜를 받게 되고 감동을 받게 되고, 그래서 이십 명이 선교사로 헌신하게 됩니다. 그 이십 명 가운데 여섯 명의 여성 선교사들이 조선 땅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그 후로 그 지역에서 이백 명이 회심하게 되고 삼십칠 명의 헌신자가 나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고 그 열매들이 이 조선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 루비 켄드릭의 그 죽음으로 인해서 이 조선 땅에 이 선교의 불씨가 꽉 불타올랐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 그 합정동에 있는 그 외국인 그 선교사 묘역에 잠들어 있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만약 천 개의 생명이 내게 주어진다면 그 천 개의 생명을 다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저는 그 묘비명을 보면서 참 큰 감동을 받습니다. 스물네 살에 꽃다운 나이에 조선 땅에 와서 구 개월밖에 안 되는 그런 사역을 하고 스물다섯 살에 사망한 이 어린 선교사의 이 묘비명에 천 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 천 개의 생명을 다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그는 이런 고백을 부모님에게 편지를 통해 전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 땅에 내 심장을 묻으려 합니다. 조선을 위한 나의 열정 때문이 아니라 조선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짧은 생이지만 조선을 위해 헌신했고 그 조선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바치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이런 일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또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어떤 희생을 드려야 될 것인가? 선교의 열정을 우리가 가지고 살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다라고 하는, 죽게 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이 희생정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하지 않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오늘 새벽 예배에 참여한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어린 학생들, 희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직은 알 수 없다 할지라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아낌없이 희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복되게 살아가시는 우리 젊은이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